집에 오는 길에 신비복숭아를 마트에서 싸게 팔길래 하나 사왔어요, 한 봉지. 여름은 진짜 여름인가 봐요. 근데 우리나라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이거 신비복숭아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에르메스 복숭아라고 하면서 판매됐던 거 아세요? 그만큼 에르메스만큼 맛있고 냄새가 좋다, 향도 너무 좋고 달고 진짜 너무 맛있는 복숭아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게 이름이 에르메스 복숭아였어요. 그래서 되게 이게 구하기가 어렵고 파는 데도 몇 개 없고 인터넷으로 사야 되거나 농작물 힙한 그런 데에서 사야 되고 이랬는데 지금 한 몇 년 지나니까 그냥 이렇게 동네 마트에서도 파는 복숭아가 된 거죠. 우리나라는 진짜 빠르게 다 퍼지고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이런 식재료까지도. 그런 대표적인 예로 초당옥수수도 원래 저 처음에 초당옥수수 나왔을 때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거 먹어보고 싶어서 인터넷으로도 계속 찾아보고 주문하고 그러면서까지 샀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저희 집 앞 야채 가게에서도 팔아요, 초당옥수수. <laughs> 그런 거 보면 진짜 빠르다. 이게 바로 신비복숭아입니다. 근데 이게 향이 진짜 너무 좋긴 해요. 이게 겉은 천도복숭아여가지고 털이 없어요, 복숭아인데. 근데 속은 백도여서 하얀 거거든요. 약간 백도랑 천도복숭아의 교배종. 여름은 여름인가 봅니다. 이런 음식들이 땡기는 걸 보면. 그리고 양배추도 사왔어요.
그래서 요즘에 양배추 쌈이 계속 먹고 싶은데 저의 그 철칙은 아니고 원하는 입맛 중에 하나가 양배추 쌈은 좀 차가워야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미리 쪄놓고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니까 계속 못 먹고 귀찮아가지고 미뤄뒀었는데 오늘 이것도 같이 쪄서 냉장고에 잘 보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쌈에 최적화되게 잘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싸먹기 좋은 사이즈로 그냥 잘 잘라봅니다. 처음부터 안 먹을래.
괜히 너 공부하고 싶어 보겠지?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그래?
근데 문학은 사실 잘 모르겠어서 그냥 열심히 외웁니다.
혼자 있는 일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잘 키운 제자 한 명이 있긴 했죠. 근데 까진 서혜진 선생님이에요. 이 얇은 놈이 진짜네.
배지버거.
돈 얘기 써있네. 아니, 나 왜 이렇게 두근거리는 거야? 이거 내 계약서도 아닌데. 그 무료 강의 하기 전 서혜진이랑 하고 난 다음에 서혜진이 다른 사람 같아. 어떡해? 아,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주지? 어? 그래. 열심히 가르치고 그만큼 벌고.
저희 엄마가 협찬해주신, 협찬은 아니고 저희 엄마가 만든 건 아니니까 협찬은 아닌데 후원?
설명은 네가 설명이
<laughs> 마트에서 맛있다면서 저에게 주신 요 옛날 맛이 나는 된장도 조금 섞도록 하겠습니다.
더 꼬치꼬치 물어봐줘. 그냥 지켜봐줘. 무서우니까. 지금까지 받았던 제안 중 가장 파격적이긴 했지만
깨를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주신 고소한 참기름을 뿌려줘요.
괜찮다니까. 무슨 일인지 얘기나 해.
벌게 해드릴게요.
이거를 잘 섞어줍니다.
방해는 안 되겠지만 제가 진짜
양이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또 여기 한 가지 킥은 바로 아몬드입니다, 여러분.
형 학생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섞어주면
아니, 무료 강의했던 날은 쌤이 CEO를 자세히 그렇게 하길래 오셨거든요.
양배추 친구 완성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 이 파스타 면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 꼭 페투치니 말고도 그냥 일반 스파게티 면이랑 푸실리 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엄청 자주 사 먹어요.
선생님 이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마늘이 오늘 배달이 왔는데 시큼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최대한 그냥 많이 넣겠습니다. 어차피 아껴봐야 버릴 것 같고 그냥 많이 넣을게요. 그래서 약간 면은 조금 넣는다고 생각하고 조금 삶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 어? 내가 대원몰에서 이사 나가면서 내가 그 이사를 그 뭐 저축을 다 그러고 남편이
저 알고 있었어요. 어. 아, 어. 그런
와. <laughs> 양이 진짜 많다.
사장님 제가 오면 저 진짜 안 좋아하는 걸
정말 양이 많군요. 이거 어떻게 혼자 다 먹냐?
야, 담배 한 대 빌릴 수 있을까요? 제가 좀 끈지가 오래돼서.
소영아, 내가 준시 학원 계약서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시고요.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어찌 쫄지도 않니?
오늘의 밥입니다. 아주 푸짐하죠? 양이 많아서 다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고마워. 좀 외롭겠구나 싶고 그래. 어디 기댈 데가 있긴 한가. 믿을 만한 사람이 있긴 한가.
이번에 마음 많이 다치셨지?
네.
하시려나?
글쎄요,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네. 팀장님한테 여쭤볼까요?
저은 자기 엄마 추천으로 학원 상담 갔을 때 아우 난 아예 선생님 그치? 아유 그.
진심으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일단 일어나세요. 어? 이성적으로 얘기하시자고요. 예?
우리 학원을 버리지 말아줘.
일어나세요. 일어나요 좀!
약속해 주기죠.
시원하구만. 와우, 이태리 왜 가냐. 시원하다. 음.
내 가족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셋째, 서로가 고독이 되는 시간은 역지사지의 마음을 구축합니다. 넷째,
다쳐서
무시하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오늘의 외출을 마쳤고요. 집에 와가지고 산 것들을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는 길에 애플 스토어에 들러서 케이스를 하나 샀어요. 그리고 책을 샀습니다. 양귀자의 희망. 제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양귀자 작가님의 모순을 되게 진짜 재밌게 읽었거든요. 주인공 이름이 안진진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 책을 읽었을 때 안진진이랑 동갑이었어요. 제 나이랑. <laughs> 그래서 안진진이랑 친구 먹었다. 넌 내 친구다. 그때도 제가 친구도 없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친구다라고 생각하면서 인물에 애착이 갔었던 것 같은데 좀 제 스타일이세요. 이 <laughs> 작가님이. 그래가지고 소설을 되게 읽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아무튼 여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담은 책이라고 하는데 한번 이제 아침마다 재밌게 읽어보려고요. 그리고 필기구 장비빨을 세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첫 번째는 바로 이 펜텔의 제도샤프입니다. 제가 제도샤프를 이번에 이 노란 색깔 0.9mm를 산 이유가 엄마의 필통이 있었어요. 엄마 예전부터 쓰던 이 샤프가 있었어요. 아마 지금도 있을걸요? 엄마 제 기억 속에 좀 엄마 샤프, 엄마가 쓰는 샤프의 이미지가 강해요. 이게 두꺼우니까 연필처럼 쓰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너무 별로인 책은 전 굳이 소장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연필로 체크를 하고 만약에 이제 너무 내 취향이 아니다 이래서 살살살 해가지고 팔려고요. 책에는 또 괜히 막 형광펜이나 이런 걸로 막 해놓으면 별로 안 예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도 이걸 따라 샀습니다. 엄마를 따라서 이 샤프를 샀습니다. 책을 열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주 좋아했던 빌즈의 핫케이크. 오랜만.
오늘의 노동밥입니다. 짜자잔. 팥죽을 시켰어요. 예. 뜨끈하구만. 설탕을 넣겠습니다. 세열.
아니야, 밑에는 나는 바다 앞에서 사니까. 야, 진짜. 아니, 근데 유모차라도 안 보였어? 그러니까.
전시장 입구는 C3, 4월에 있습니다. 입장하실 분들은
하고 가야 돼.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오신 분 중에 시를 좋아하시는 분은 신영배 시인의 시들을 좋아하셨을 것 같고 젤소미라가 사는 집을 읽으면서.
보니까 미디어
네, 그래서 이런 게 뭐 그런 상상도 뭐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까 그 김상훈 교수님이 이제 스케일 얘기하셨잖아요.